자, 히어로 오 차 스킬입니다. 소드 일루전. 쿨 타임 삼십 초, 짧은 쿨 스킬이 스킬이고요. 어, 짧은 쿨 스킬이고요. 자, 소드 일루전. 오, 토토토토토토토토 이렇게 또 올라왔고. 자, 쿨 타임 삼십 초, 칠십삼 타 나온다고 합니다. 음, 칠십삼 타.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 팔라딘 오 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티 묠니르고요. 이름답게 망치를 던지고 받습니다. 발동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 망치. 야, 망치가 이렇게 통통 튕긴다. 요! 신성한 블랙잭? 뭔가 팬텀 필이 나는데? <laughs> 보스 용도는 아닌 것 같고 사냥 용도로 확실히 한 것 같은데 좀 통통 튕기네. 자, 다크나이트의 오 차 신규 스킬입니다. 음, 이름은 다크니스 오라. 자, 피흡 겸 좀 보스 스킬. 자, 피 여기서 이제 흡혈합니다. 흡혈. 자, 이렇게 해서 오, 주변 이제 지속으로 다른 공격했을 때도 에이치피가 차나요? 오, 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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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다. 다른 공격도 여러분들 오 퍼센트로 해서 쭉쭉쭉쭉 찹니다. 다음 불독, 오케이, 불독 오세요. 자, 불독, 오케이. 자, 포이즌 체인 활동. 사냥기 겸 보스전 평딜기. 오, 이런 식으로. 아, 이것도 그 감염이 되는 거네. 그냥 펑펑펑 하고 사냥터에선 좀 전염이 돼가지고 전이가 되는 그런 스킬처럼 좀 보입니다. 썬콜, 썬콜, 어, 썬콜 보자. 오, 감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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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전. 몇 번 감전이야? 와우. 추가타인가, 추가타? 백이십오 타. 오. 자, 비숍의 신규 오 차 스킬 Divine Punishment 라는 스킬이고요. 오, 비숍 위에 지금 보면은 이걸 사용할 때 움직일 수는 없는 건가요? 위에서 계속 이렇게 다다다다다다 꽂고 있는데, 자, 보마이 우리 오 차 스킬 실루엣 미라주라는 스킬이고요. 사십오 초마다 옆에 환영이 두 개까지 생겨나요. 지금 한, 어, 지금 두 개 생겼네요. 두 개. 활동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온오프 스킬이고요. 야, 온오프 스킬! 게다가, 자, 여기서 이제 추가 타수도 쭉 나간다고 하네요. 자, 폭시에다가 현재 또 사용 중이시고. 오, 그러니까 이거를 맞았을 때 댐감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그림자들은 계속 생기고요. 일단 그래도 추가타 플러스 댐감기다. 오케이. 신궁님 와주세요. 자, 그러면 신궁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리피팅 크로스보우 카트리지라는 스킬이고요. 카트리지 열 개를 주는데 한 개당 아홉 번 공격하는 화살 네 개를 발사.
자, 그러면은 발동 부탁드리겠습니다. 리피팅 크로스보우 카트리지고요. 이야, 한방 한방이 그 패스파인더의 그 블래스트 모드인가를 그걸 보는 것 같은데? 오. 자, 패스파인더 신규 오 차 써볼게요. 렐릭 언바운드, 렐릭 설치. 자, 주변에 일단 트랜지션 주변에 설치하고요. 내가 공격을 했을 때 추가타가 나가는 건가? 오, 추가타가 나가네. 오케이. 발동. 아, 여기 이렇게 뒤로 생기네. 어, 소환 설치기네, 설치기? 내가 때리면 얘가, 오, 얘 뒤에서 계속 때린다, 얘가. 다다다다다다다 추가로 계속 한 발씩 나가네요. 속사, 속사. 음. 오, 뽕뽕뽕뽕 쏘네요. 최대 네 발까지 발사고, 네 발을 쏘면 사라집니다. 나루 형님 go go, 나루 형님 go go. 자, 스킬 이름은 스로우 블래스팅이고 백육십 초 쿨에다가 육십 초 지속? 오, 스로우 블래스팅. 자, 먼저 이제 기폭찰 수리검 마냥 퍼버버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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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버벙 이렇게 터지고요. 오케이. 이제 스프레드를 발동하면은, 야, 오, 확실히 타수뽕 맛이 멋있네. 섀도우 확실히 한 방이 좀 느낌이다. 한 방. 암살이랑 부스 할 때 쓰면은 no delay. 오, 야 뭐야? 오, 야 여기 뭐, 뭐 나오는데 뭔가? 야, 백삼십 초 쿨타임에. 이야. 자, 이번에는 듀얼 블레이드 한번 보겠습니다. 펜블과 연계, 불, 불표와 연계. 불표랑 하면 사냥 연계고, 어, 펜블이랑 하면 보스. 자, 시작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게 사냥기. 여기에 사냥기. 자, 보스는 펜블과 연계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둘 다 십육. 오, 짧고 되게 그냥 좀 불토카표 같은 느낌이 스킬이 하나가 더 추가된 거네, 보니까. 자, 여러분 이번에는 바이퍼 오 차 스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이퍼 신규 오 차 스킬이고요, 여러분들. 에너지 파! 요렇게 돼버립니다. <laughs> 에너지 파. 자, 우리 캡틴, 캡틴 형님. 스킬명은 데스 트리거고요. 죽음의 방아쇠 라고 합니다. 어, 죽음의 방아쇠. 기본적으로 사냥기인데 보스용으로는 후딜이 길어서 많이 안 쓴다고 하네요. 아하. 자, 데스 트리거 일단은 한번 homing 날려주고, 오, 이렇게 통통통통통. 아, 감사합니다. 한 번 더 써주시고, 써주시고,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이렇게 해서 쓰고 사십오 초 쿨 타임. 아, 감사합니다. 캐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캐슈, 캐슈, 캐슈님 와주세요. 이름은 풀메이커. 어, 풀메이커. 자, 풀메이커. 어, 이렇게 한번. 오, 총 몇 번이지? 위에서 그냥 계속 이제 보급, 보급 마냥 펑펑펑 떨어지네요. 그냥 계속 지속해서 좀 소환수 느낌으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미하일님 나와주세요.
야, 생겼다! 오, 생겼다! 저 조금씩 조금씩 빠지고요. 와, 여기서 그냥 거의 내 체력이 조금씩 조금씩 빠지네. 오, 순간적으로 약간 루시오, <laughs> 루시오 <laughs> 비트 느낌인데, 비트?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추가타도 여기 도도도도도 올라가네요. 네. 소마도 여러분들 Flare Slash cool time은 십오 초고요. 일곱 번 때린다고 합니다. 추가타인데 십오 초에 한 번씩 그냥 추가로 발동하는데 때릴 때마다 쿨 타임이 줄어들고 한 번씩 발동하는 것 같네요. 야, 여기 몸에 나오네. 주변에 펑 하고 한 번 더 펑. 오케이. 이번에는 플, 플리님, 플리님. 오케이, 플리님 보자. 플리. 셀리맨더 미스칩 이라는 플레임 위자드 신규 오 차 스킬이고요. 자, 보자. 자, 여기서 이제 어, 미스칩이 이렇게 통통통통 어, 이렇게 해서 구십 초 쿨 타임이 플레임 위자드 추가타 스킬이에요. 추가타 스킬. 그리고 최종 데미지가 증가한다고. 아, 이 스킬만, 이 스킬만 튕길 때마다. 윈브님 오셨습니다. 윈브님 안녕하세요. 오케이. 자, 윈드브레이커 스킬 이름은 Vortex Spear. 이렇게 해놓고, 아, 날아가네요. 이거 유사 코코볼 느낌인데, 어, 원기용 날리네. 원기용. 타타타타타타타 조금 한 오 타 정도 치고 여기서 이제 윔이 생성이 되긴 합니다. <laughs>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해서 일단, 아, 윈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와갑시다. 오케이, 나와. Rapid Throw 스킬 이름이고 재사용 구십 초라고 합니다. 시점 부탁드릴게요. 요! 여기서 이동이 안 됩니다. 이동이 안 되고 이렇게 다다다다다다닥 나가네. 와, 막타까지. 야, 멋있긴 멋있네. 이야, 우리 극들기 받았나요? 스트라이커. 스킬 이름 창내 연격. 오케이, 스킬 이름 창내 연격이고요. 어, 연계라고 하네. 그러면 뭐, 뭐뭐랑 연계되는 거지? 스트라이커는 좀 연구를 해야 된다고? 오, 그렇습니까? 자, 스트라이커의 신규 오 차 스킬 창내 연격 보겠습니다. 이분이 지금 발동을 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창내 연격 영상으로 볼 때는 다르다. 왜 안 나가지? <laughs> 왜 버프했다고? 오, 지금 나온다, 지금 나온다. 오, 병력 일섬. 오, 뭐야. 야, 방금 이렇게 여러분들. 야, 우리 아란 같은 경우는 이제 자체 bind가 생겼습니다. 아란 bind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자, 천천히. 오케이. 자, bind 걸렸나? 저주가 어디? 저주? 오, 이거는 헌터 타겟팅 분할이고. 저주 추가타 나가고 있나요? 안 나가는 거. 오르 때문에 추가타가 안 들어간다. 아, 진짜요? <laughs> 아, 오르가 있어? 이번에 에반 여러분들 오 차 스킬 또 이제 보고 삼백칠십일 퍼센트 데미지로 네 번 공격. 오케이. 자, 여기서 Circle of Mana 좀 진화 버전인 것 같은데요? 자, 메르세데스 스킬, 스킬 설명. 자, 스킬 이름은 로얄 나이츠. 그렇죠. 이번에 시전과 종료에 무적의 백오십 초 쿨, 삼십 초 지속이고요. 공격을 하면 추가타가 나가는 형식이라고 합니다. 음. 자, 메르 로얄 나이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얄 나이츠 지금 현재 발동됐고요. 이렇게 발동하면 추가타가 이렇게, 오, 메르는 추가타 형식으로 이렇게 쭉쭉쭉쭉 나가네요. 자, 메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일단은 이번 팬텀의 오 차 스킬 리프트 브레이크고요. 쿨 타임은 삼십 초입니다. 이것도 좀 약간 사냥기 느낌이더라고요. 오케이. 자, 팬텀의 리프트 브레이크. 이렇게 파파파파파파파. 자, 리프트 브레이크 한 번, 두 번, 세 번. 오, 야, 뭐야. 어. <laughs> 이동하면서 쓰는 마우핀 느낌이라고. 진 풍류권. 예. 오. 자, 풍류권. 어, 사운드가, 어, 사운드 난다. 가까이 난다. 오! 순간 그냥 이제 때리고 들어가네. <laughs> 그냥 한번 때리고 힘 빼고 들어가네. 오케이. 자, 루미너스의 신규 오 차입니다. Liberation Orb고요. 패시브일 때는 어둠일 때랑 빛일 때 또 패시브가 다르다고 합니다. 그냥 Equilibrium 채우려고 라리플이나 아포 쓰면 추가타 나가는 거야. 아. 자, 오브가 이렇게 한 방에 한 방에 싹 모이네요. 오, 추가타가, 와, 이건 타수가 어떻게 되지? 야, 오브가 계속 추가타로 이렇게 싹싹 들어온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 데몬 슬레이어 오 차고요. 이름은 데몬 베인. 데몬 슬레이어는 데몬 베인. 오, 요거 올라간다. 오, 킥다운 들어갔고, 이게 쭉쭉쭉 올라가고 있고. 마지막, 와, 뭐야? 킥다운을 하면은 무적이다. 음, 그렇습니다. 음. 자, 이번에 데몬 어벤져 스킬이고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레버넌트. 자, 그러면 한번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스킬, 그 연계 스킬 같은 거 있으면 데몬 프렌지 이런 것까지 다 사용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네. 데몬 프렌지 이런 것도 지금 다 사용하셔야 이 스킬 진짜 나가니까. 자, 에이치피 쭉쭉 또 깎이고, 오케이, 프렌지 사용했고, 이 상태에서 사 초에 한 번 추가타 발동입니다. 어이구, 내 스킬 나요. 자, 일단 에이치피가 여기서 안 깎여. 더 이상. 더 이상 안 깎여. 자, 블래스터, 블래스터는 뭐예요? 자, 블래스터는, 블래스터는 뒤에 이제 초인이 한 명 생기거든요? 추가타, 추가타, 섀도우 파트너 같은 건가? 오, 오케이. 블레는 그러면 잔상효과? 자, 뱀의 스타트. 오케이.
오, 요렇게. 와, 텔레포트 된다. 텔레포트 된, 텔레포트. 이거는 추가타가 또 또 또 또 또 오긴 하는데, 야, 순간이동 지리네. 자, 자, 지속시간이 이게 보니까 육십 초 동안 지속이라 가지고 명계의 통로 계속 그냥 이제 맵상이 네 개까지 존재 가능하다고 하네요. 와운 갑시다. 오케이. 자, 와일드 발칸 타입 X. 오, 써봅시다, 써봅시다. 오, 와일드 발칸. 야, 뒤에, 야, 잠깐만, 이거 뒤에 들고 다니는데. 야, 야, 이거 타수, 타수 달달하네. 제논 신규 오 차고요. 스킬 이름 포톤 레이. 쿨타임은 사십오 초. 차징하면 열일곱 발로 여섯 번씩 공격한다고 하네요. 오, 차징. 오케이, 또 차징이긴 하네. 자, 차징하고, 오, 여기 포톤 레이, 자, 여기 나왔어요. 이렇게 윙윙윙윙 모으고 있고, 십칠 초. 야, 이렇게 하면은 토도도도도도도도 발사하네요. 네네. 이 메카닉 형님 모셔보겠습니다. 자, 이름 메카 캐리어. 쿨 타임 이백 초고요. 스킬명이 프로토스의 캐리어라고 보면 돼요. 아, 그 캐리어랑 똑같은 건가요? 메카 캐리어. 인터셉트 함재기 육 기 타수 세 대씩 때린다고 하네요. 오케이. 와우! <gasps> 이야! 자, 일단 이렇게 때리면, 와, 얘 진짜 인터셉트네. 우와. 자, 메카, 야, 이게 메카닉이지. 그래, 이건 잘 만들었네, 이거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가면은, 야, 전탄 발사 플러스 여러분들 메카 캐리어. 이렇게 되면 쿨 타임 둘 다 이백 초로 똑같고요. 이백 초로 똑같고요. 이야. 다음 카이저 형님 부탁드리겠습니다. 드래곤 블레이즈. 오케이, 드래곤 블레이즈. 오케이, 발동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고대용을 소환한다. 고대용 소환. 자, 여기서 드래곤 블레이즈. 야, 뒤에 소환되고요. 뒤에서 추가타. 야, 여기서 이렇게 타다다다다다다다 추가타. 와, 대박이다. 야, 괜찮은데? 야, 이 카이저 이거 개멋있는 스킬 하나 받은 것 같아. 끝나고 화염구 날린다. 오, 끝나고 화염구 방금 여섯 개. 자, 이번에 카데나님, 카데나님 보도록 하겠습니다. 웨폰 버라이어티 피날레. 와, 스킬 이름 멋있네. 한번 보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들어가고요. 오, 여기 위에 사슬들이 거운마법사 사슬급인데 여기 위에서 계속 생긴다. 웨폰 버라이어티 피날레. 위에서 계속 추가타가 들어오네요. 야, 요거네. 오케이, 그러면 이번에는 또 엠버 봅시다. 엠버 트리니티 퓨전 엠버 스킬이고요. 에스카다이 응축된 힘을 일시에 분출한다. 자, 엠버 한번 보자. 네네. 자, 오! 와, 그냥 추가로 다다다다다 이렇게 나가네. 트리니티 쓰다가 중간에 위험하면 캔슬할 수 있어요. 아, 댐감 슈센으로. 오, 엠버. 자, 일단은 에고 웨폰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타 에고 웨폰입니다. 때리면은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 알파 에고 웨폰. 야, 뭐야 이거. 야, <laughs> 키네시스의 Law of Gravity입니다. 오케이, 키네시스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바톤 직업도 한번 더 해드릴게요. 자, 일단은 이렇게 그래비티 사용해주면은 뭔가 주변에 뭔가 구식 구형 컴퓨터 이렇게 딱 뭉칩니다. 자, 그리고 이게 종료가 되면은 마지막 퍼뎀 세게 나오면서 빵 터진다고 하네요. 자, 아델이고요, 이번에. 자, 아델은 주변에 데몬 그 Dimension Sword인가? 그 스킬이랑 약간 비슷한 스킬이 생겼어요. 오, 스톰 요렇게 타격이, 야, 야, 타수 달달한데? 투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계속 올라가는데? 야, 아델 이거 넓고요. 아델 범위가 상당히 넓네. 오. 자, 일이영 오 차 스킬 너무 레전드입니다. 정말로. 와, 일이영 오 차 스킬 볼게요. 포탈 설치입니다. 포탈 설치. 그리고 이게 근데 댐퍼 상시 삼십오 퍼센트 증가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일단 한번 만들어주세요. 네. 자, 여기 이제 크리스탈 게이트 설치. 야, 나는 안 타진다. 아, 개인용이야. 어, 개인용. 오. 어, 근데 얘가 기동력이 안 좋아서 기동력에 대한 그런 스킬을 준 건가, 일부러? 댐퍼도 혼자 받나요? 파티 버프 아닌가? 아, 댐퍼도 혼자 받아? 아, 여기 총 세 개까지 놓을 수 있고, 이거는 보스에서 일단 이런 스킬을 받았으니까 활용도를 찾아야 되거든요. 어, 한번 어떻게 thinking을 해야 돼. 일단 이분 해탈하셔서 지금 웃고 계신데 일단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일단 아크 극딜 여러분 한번 이번에 신규 오 차 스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서 이제 이거 터진다고? 구슬이 터진다는 것 같은데, 이 사출기가? 여기서 주변에 소환해 놓으면은 사출기 터지면서, 야! 자, 이야, 뭔데? 자, 이번에 여러분들 호영 봅니다. 호영은 선기, 천지인, 환영 연기를 했을 때 어, 여섯 번씩 공격한다고 하네요. 연기하면서 스킬 한번 더 볼게요. 아, 천지인을 쓰면은 추가타로 육 타가 나간다, 위에서. 여기서 여러분들 이게 보이네요. 네. 아, 추가타 다 쓰면 안 보여가지고 이게 이렇게 하는 게 맞겠다. 그냥 추가타 스킬. 오케이, 오케이.